지금 이 순간 당신이 누군가에게 실망했거나 마음이 조용히 내려앉는 상황에 있다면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인간관계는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그리고 불완전함이 무너질 때 마음은 자신에게 돌아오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지금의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떠오르는 대로 두어 보십시오. 실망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찾아온 것이 아니라 당신이 무엇에 기댔는지를 알려주기 위해 온 감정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거나 기대했던 관계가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자식에게서, 오랜 친구에게서, 평생 함께한 배우자에게서 예상치 못한 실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이 실망이라는 감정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마음이 편해지고 싶다면 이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누군가 나를 잘못했을 때 내가 뭘 잘못했나? 내게 문제가 있나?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의 이해 능력이 닿을 수 있는 한계일 뿐입니다. 우리가 남의 마음을 완전히 알 수 없지 않습니까? 평생 함께 산 부부도 서로를 다 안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타인의 오해나 잘못된 판단에 너무 마음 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은 당신의 가치가 떨어져서가 아니라 그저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본래의 한계일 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실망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기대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명절에 안 온다고 섭섭한 마음, 친구가 연락을 안 한다고 서운한 마음, 이 모든 것은 이렇게 해주겠지 라는 기대에서 시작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기대를 낮추면 마음이 가벼워진다고요. 기대를 낮춘다는 건 관계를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관계를 있는 그대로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식은 자식 인생이 있고, 친구는 친구 사정이 있고, 배우자는 배우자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걸 인정하고 나면 오히려 작은 배려에도 감사하게 되고 관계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사람을 멀리하라. 고독은 고통을 줄이고 지혜를 키운다. 이 말이 사람들과 단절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상처를 준 관계에서 잠시 물러나 나 자신을 돌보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알게 됩니다. 모든 관계를 가까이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요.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게 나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자식과도, 형제자매와도, 친구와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상처를 주고, 너무 멀면 관계가 끊어지죠. 딱 적당한 거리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지낼 때 관계는 오래 갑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고독은 외로움이 아니라 회복의 시간입니다. 혼자 산책하고 책 읽고 생각 정리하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이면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우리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습니다. 보고 싶은 대로 봅니다. 자식이 효도할 거라고 착각하고, 친구가 영원히 내 편일 거라고 착각하고, 세상이 공평할 거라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현실이 드러납니다. 자식도 자기 삶이 바쁘고, 친구도 자기 형편이 우선이고, 세상은 원래 불공평합니다. 착각이 깨질 때 우리는 아픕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야말로 성장의 순간입니다. 이제 관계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과장도 없고 환상도 없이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기 시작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진솔해집니다. 타인의 악의보다 더 큰 고통을 주는 것은 내가 그들에게 가진 순진한 믿음이다. 이 말을 곱씹어 보면 실망했다는 건 내가 진심이었다는 뜻입니다. 진심으로 대했기에 진짜로 믿었기에, 깊이 사랑했기에 아픈 겁니다. 이건 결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품질입니다. 나이 들수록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상처받기 싫어서 마음을 닫게 되죠. 그런데도 당신은 진심을 주었습니다. 그게 잘못이 아닙니다. 아픈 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선하기 때문입니다. 그 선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선함이 당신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실망이 깊을수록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런데 왜 흔들릴까요? 내 마음의 중심을 타인에게 두었기 때문입니다. 자식의 말 한마디에 하루가 달라지고, 친구의 무시에 밤잠을 설치고, 누군가의 평가에 내 가치가 달라진다면 그건 내 중심이 밖에 있다는 뜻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당신의 중심은 당신 자신에게 있어야 합니다. 나를 지키는 힘을 내 안에서 찾으라는 뜻입니다. 타인이 뭐라 하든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가 중요합니다. 자식이 안 온다고 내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친구가 멀어진다고 내가 외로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나는 나로 충분합니다. 그걸 깨달을 때 관계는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우리는 평온을 관계에서 찾으려 합니다. 누군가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은 불완전합니다. 오늘 좋다가 내일 싫고, 이해하는 것 같다가도 오해합니다. 그래서 관계에서 완전한 평온을 얻기는 어렵습니다. 진짜 평온은 고독에서 시작됩니다. 혼자 있을 때 내 마음과 마주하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 내 감정을 다독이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이면 마음에 평온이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평온은 다시 관계 속으로 들어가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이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실망은 관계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회복하는 시작입니다. 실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계속 타인에게 기대며 살았을 겁니다. 실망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당신 자신을 돌아보세요.
당신의 중심을 되찾으세요. 인간관계는 원래 불완전하고 사람은 원래 한계가 있고 실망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걸 받아들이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집니다. 더 이상 완벽한 관계를 기대하지 않게 되고 타인의 실수를 너그럽게 보게 되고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게 됩니다. 실망은 약함이 아닙니다. 실망은 깊이 사랑했던 마음의 흔적입니다. 그리고 실망을 견디고 있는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합니다. 실망을 지나온 사람은 달라집니다. 더 이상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알며 고독 속에서 평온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중심을 되찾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견뎌왔습니다. 그 모든 실망과 상처를 이겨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지혜롭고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